왜 갑자기 이렇게 높은 곳에서? 띠용? 꿀을 못 먹으니까 점수가 너무 적어. 벌써? 쉣. 이런 씨. 이런 떡을. 오겠지? 아, 삼불 개라, 씨. 아. 아니, 삼불은 진짜 노양심이세요. 아, 삼불 진짜 노양심, 씨. <laughs> 그때 길막하신 거 보면 손절도 하실 수 있어요. 아니, 길막 아니라니까. 그때 그거 대신 맞아주려고 뛰어가다 길막한 거라고 했죠, 내가. 내가 대신 맞아주려고 뛰어가다가 그것도 손절을 하지 못해서 발생한 상태, 그것도 손절을 하지 못해서 발생한 문제예요. 아, 3플러스 상대로 3번 막았으면 잘 막았어. 난 할 만큼 했다. 와, 저놈들. 쫓기는 것 같은데? 고맙다. 얘 소리 지는 거 봤을 때는 선택하란 것 같은데? 맙소사. 선택하란가 본데? <laughs> 고맙다. 어설피 움직이지 맙시다. 어설피 움직이면 죽어요. 좀 저걸 하자. 좀. 그래놓고 저 갈고리에 걸리니까 밖으로 도망치셨잖아요. 그게 아닙니다. 맞아서 그렇게 나가진 거예요, 니마. 오해하지 마삼. 나간 게 아니라 맞아서 쫓겨난 거임. 나는 구하러 갔음. 구하러 가려고 했음. 근데 맞아서 쫓겨난 거임. 살인마님이 저를 희생제 밖으로 쫓아내셨음. 고의가 아니었음. 진짜임. 다들 꿀 빠느라 그런가? 타나토 때문인가? 바칠?
바칠인가? 여기 한 방에 못 오는 거리지. 거리상. 절대로 한 방에 올 수 없는 거리죠? 처음부터 걸려서 어그로 끌고 했음에 불구하고 발전기가 하나도 안 돌아가고 발전기는 나만 돌리고 있고 이렇게 슬프게 게임을 해야 되나 싶고 이쪽에 있는 발전기 싹 다 키자. 제가 진짜 친구 안 거는데 친추 건 적 처음임. 제가 진짜 길막 안 하는데 길막한 거 처음임. 진심임. 제가 진짜 길막을 안 해요, 님. 진짜임. 진짜 고의가 아니었음. 뭐 믿을지 모르겠지만. 진짜 길막 안 한다니까요, 응? 내가 봤을 땐 쟤 하나 구하겠다고 둘이 저기에 가 있었나 봐. 어? 돌았네? 아니네. 바칠? 아, 근데 너스 잘하니까 진짜 답이 없다. 너무 힘들다. 오, 또 맞아서 또 속도 떨어지죠? 아나도랑님 삐아삐아 어서오세요. 오랜만이야. 맨날, 맨날 보는구나. 맨날 보는데. 아니, 요즘 왜 이렇게 얼굴 보기가 힘들어? 진짜로 길막을 안 한, 응? 어휴, 너무 멀어. 시험 기간이에요? 아, 대학생은 좋겠다. 너무 멀다. 저 구하러 갈 거리가 안 돼. 너무 멀어. 이 비야 너에게 맡긴다. 난 발전기를 돌린다. 인사드리러 왔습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휴. 휘유. 출방하세요. 네, 들어가세요. 시험 잘 봐요. 휴. 발전기 몇 개째 키고 있는 거죠?
저는 이 게임을 발전기를 키려고 하나 봅니다. 사실 그거 아까 색적하면 나 걸릴 각이었는데 그 사이에 4피가 구해지는 바람에 내가 산 거야. 아니었으면 죽었어. 다행하게도 꾸준하게 돌리니까 돌아가네요. 문제는 이제 이쪽 거 세 개를 다 돌렸으니 나머지 한 개는 무조건 저쪽 걸 돌려야 된다는 거야. 옛날에는 발전기 그냥 돌리면서 스킬 체크 못 해갖고 막 뻥뻥 터트리고 했는데 요즘에는 막 발전기 터트리거나 하진 않아요. 거의 엔간해서는 안 터트리는 것 같아요. 약간 루인이면 이제 대성공 맞추겠다고 터트릴 때 있는데. 쉣. 아야! 아니, 못 찾았는데 왜 나한테 승질이야. 지가 못 찾아놓고 나한테 승질이네. 지가 4피 못 찾아놓고 나한테 승질이요. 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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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전기 돌리기 귀찮음. 삼불 개쎄. 그죠. 삼불 개쎄요. 너무 힘듦, 솔직히. 삼불 상대는 진짜 힘듦. 맞았다. 스프린트 빼지 맙시다. 이거라도 있어야 사니까. 이거 거의 다 돌아간 거거든? 이거를 돌리자. 응? 띠용? 어디 엎어졌지? 너무 멀어서 안 보여. 일로 올 거야. 찾고 계시지?
봤을까? 봤지 그럼. 봤겠지. 아야. 어머니 아버지 저 먼저 퇴근하겠습니다. 아하! 어딨어 다른 애 하나. 안 보여. 야, 발전기 돌리는 거야? 그 와중에? 대단해. 강단 있는 친구야. 멋있어. 걸렸구나. 뛰어오고 있네. 호텔스가 좋다고? 아, 여기 개구 있다. 개구. 개구. 어떻게 잘 숨어 있다가 개구로 나가보자. 개구로. 잘 숨어 있다가 개구로 나가보자. 사슴 사냥꾼이려나? 둘 다 빨리 죽어주면 가능한데 그럴 리가 없겠지? 안 죽어주겠지? 사슴 사냥꾼이면 역시. 아, 앞에 개구 있는데 이씨, 죽어줬으면 나가는 건데 씨. 아, 이거 개구 각인데. 이거 죽어줬으면 나가는 건데. 아, 안 죽어줬어. 아, 이거 800점 먹으면 뭐 삶이 달라지냐? 씨. 아, 이걸 안 죽어주네. 죽어줬으면 나갔는데. 그니까 이걸 안 죽어줘. 죽어줬으면 나가는 건데. 아, 4피가 걸리자마자 바로 죽어줬으면 나갔어. 근데 지금까지 안 죽었잖아. 아이고, 맙소사. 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. 망했다. 망해버렸다. 랭은 안 떨어지는구나.